지금부터 이번에 야랄란 띵조의 번역 사태에 대해서 이야기 나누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잠시 진정해 주십시오. 보고단 여러분들의 빡이 돌아버린 심정은 주인장도 충분히 이해합니다만 일단 지금 무슨 사태인지 구체적으로 알아보는 게 순서인 것 같습니다.
존경하는 주인장님, 먼저 이 에코 이미지를 봐주시길 바랍니다.
이건 이번에 웹 이벤트로 공개된 리나시타 신규 에코 아닌가요? 어떤 부분이 문제인지 알려주시죠.
얼핏 보면 전혀 문제가 없어 보입니다만 저 에코가 들고 있는 게 무엇으로 보이십니까?
저건 마라카스 아닌가요? 아니 근데 어째서 모래망치로 번역이 된 거죠?
그렇습니다. 모래가 든 악기라는 원문 한자를 이상하게 번역했다고밖에 볼 수가 없는 상황입니다. 게다가 코믹한 모래망치라니 어떻게 이게 최종 검수본이라고 볼 수 있습니까?
이건 정말 심각하군요. 이대로라면 명조 모래망치 웨이브가 될 수도 있을 만큼 심각한 사안입니다. 변호인 측 반론하시지요. 변호인.
어쨌든 웃겼죠. 죄송합니다. 죄송합니다.
시잘데기 없는 소리를 하면 바로 형장의 이슬로 사라지게 하겠습니다. 근데 저 모래망치 빵야빵야만 갖고 이렇게까지 불탈 이유는 없지 않나요?
당연히 그뿐만이 아닙니다. 욕조견부터 시작해서 절반 식사까지 이번 웹 이벤트 안에서 드러난 문제들만 해도 한두 개가 아닙니다. 게다가 이전부터 참아왔던 크고 작은 번역진빠들까지 속속들이 터지고 있는 상황입니다. 웹 이벤트에 공개된 극히 일부분만 따져봐도 이 정도인데 리나시타에 들어갔을 때는 어떨지 걱정이 이만저만이 아닐 수가 없습니다.
애초에 이야기를 길게 끌 이유가 없는 논쟁거리군. 언제까지 보고단들이 번역 찐빠를 꾹 참기만 해야 하는 겁니까? 일각에서는 이럴 거면 차라리 인공지능한테 번역을 맡기라는 의견도 있습니다. 이 정도로 말이 나오는 중인데 오프라인 행사고 나발이고 제일 중요한 번역 문제부터 해결했어야 하는 거 아닙니까?
번역에 문제가 있는 건 사실이지만 그렇다고 번역과 오프라인 행사와의 연계성은 찾을 수 없습니다. 장리 마우스패드를 아직까지 판매하지 않은 건 매우 아쉽지만 지금 강경파 측은 토론의 주제와 상관없는 것까지 싸잡아 매도하려 하고 있습니다.
여기 자료 화면을 봐라. 디보션 수도회라고 적힌 글이 보이는가? 심해 교단이든 깊은 그림자의 성회든 씹덕감성 한 스푼이면 지금보다 나은 표현들이 수십 개는 나올 수 있다. 딥 다크 판타지와 워터 연극의 대참사를 리나시타까지 봐야 하는 겁니까? 더 이상 이야기할 것도 없습니다. 솔로는 지금 당장 번역에 대한 확실한 개선책과 함께 사죄의 의미로 튜너 12만 8천 개를 뿌려야만 할 것입니다.
강경파 측의 의견을 어느 정도 동의하기는 합니다만 오히려 하루라도 일찍 알게 된 게 럭키비키인 점도 있다고 생각합니다. 출시되고 나서 본격적으로 불타도 늦지 않다고 생각.
사람들이 게임을 언제 접는 줄 알고 있나? 애정이 떨어져서 손이 안 가기 시작할 때부터다. 안 그래도 지금 서브컬처 시장은 레드오션을 넘어 오버클럭 상태인데 불통의 아이콘이었던 옆집 회사가 괜히 텔레비전을 뜯어부신 게 아니라는 걸 알아줬으면 좋겠군. 너는 리나시타 출시되고 대낮기사랑 한밤기사 똥꼬쇼할 생각에 가슴이 도키도키한가 보지.
일단 카를로타 억미싸를 볼 수 있다고 생각하면 도키도키하긴 합니다. 주인장님, 주인장님, 주인장님.
지금 사태를 보면 마치 유명 피자 맛집에서 배민을 시켰는데 피자가 개판이 돼서 배달된 것 같은 기분이군요. 확실히 음식이 아무리 맛있다고 해도 전달받는 과정이 매우 중요하다는 생각이 듭니다.
내가 유출본에서 카를로타 번역이 이상하다고 분명 말했지. 이 스킬 설명을 다시 한번 자세히 죄송합니다. 죄송합니다. 죄송합니다.